IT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 IT 오늘 아침 방송 출근길 IT 소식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정치 이슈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뉴스들 때문에 IT가 조금 뒤로 빠져 있는 느낌이에요. 흥미로운 IT 뉴스 기사들이 그렇게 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흥미있는 소식, 그리고 저도 깜빡 놓치고 있었던 거를 한꺼번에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커피숍에서의 NFT 적용이에요. 우리 얼마 전에 스타벅스 오디세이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스타벅스에서 하워드 슐츠 그 아저씨, 그 사장님께서 돌아오시면서 웹3 기업을 선언했었고요. 그래서 도입을 하기 시작한 게 스타벅스의 오디세이라는 여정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를 수료를 하고 나면 이제 NFT를 주는 프로젝트, 이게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다가 선택했었던 네트워크는 폴리곤 네트워크를 선택을 했고 암호화폐 지갑도 필요 없고 코인으로 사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죠. 자, 요걸 염두에 두세요. 이게 12월에 오픈이 되는데 불과 이틀 전에 탐앤탐스에서 <laughs> 탐앤탐스입니다. 탐앤탐스에서 NFT 사이트를 공식으로 런칭을 했어요. 그동안에도 얘기가 나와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저도 살짝 좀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의 특징을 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게 탐앤탐스에서 이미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이 코인이 만들어진 지도 작년부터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조금 더 제가 들여다봤습니다. 자, 탐앤탐스 코인팀이라는데 벌써 하드포크를 한번 또 진행을 했었었네요. 자, 이건 닫아보도록 하고요. 탐앤탐스 코인의 목적을 보게 되면은 대한민국 커피 프랜차이즈 브랜드 탐앤탐스를 생태계로 사용하는 블록체인 및 유틸리티 토큰 프로젝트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하는 토큰은 탐앤탐스 생태계 내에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볼게요. 자, 상세 내용은 좀 넘어가고 화이트 페이퍼가 있기는 한데 이건 백서는 천천히 읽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생태계 봐볼게요. 마이탐 어플리케이션과 탐앤탐스 자체 온라인 쇼핑몰이 포함이 되고 탐스 토큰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활용될 계획입니다. 지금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이미 이벤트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유튜브에 찾아보시거나 아니면은 블로그 찾아보시게 되면은 이걸로다가 커피 쿠폰을 샀다라는 얘기들도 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글로벌 프랜차이즈 매장으로까지 확장시킬 계획이 있다. 그래서 탐앤탐스 속에 온라인 모바일, 리워드 혜택, 비즈니스 플랫폼 여러 가지가 있죠. 리워드랑 혜택 쪽 가보게 되면은 시원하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네, 멤버십 혜택을 통해 고객 편의성과 로열티를 확보하겠다 쭉 나온 로드맵이 있습니다. 로드맵 총 발행량도 지금 정해져 있어요. 밑에 쭉 보게 되면은 이미 2020년에 시작했습니다. 백서를 시작을 했었고 2021년 상반기에 이미 소각을 했었었죠. 결제 시스템도 출시를 했었고요. 2021년 메타버스 파트너스 웨비나를 개최했었고, 자, 2022년인 올해입니다. MEXC 거래소에 상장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상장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NFT 토큰을 발행하겠다. 그리고 3D 모델 요건 잠깐 모르겠고 메타버스 아바타 NFT minting 요거 진행 안 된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앞에 거는 좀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짠 등장한 게 NFT 사이트예요.
탐스 NFT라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요즘 대세죠. 뒤에 IO가 붙어있는 사이트가 나오고 화면에 보시다시피 코로나 웨딩이라든지 송준호 작가님의 유토피오스 캐릭터라든지 하늘하늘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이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눌러보니까 근데 이게 좀 연결이 좀 더딘 건가? <laughs> 바로 좀 안 열리더라고요. NFT가. 다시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not found로 나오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탐스 다시 들어갈게요. 자, 그럼 밑에 있는 것들 최신 등록이 된 게 있으니까 요건 좀 잘 보일 수도 있으니까 눌러볼게요. 번아웃이라는 작품인데 번아웃이라는 작품은 잘 들어와집니다. 그럼 제작자 소유자가 나와져 있고 4000 탐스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탐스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건데 탐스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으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 생태계를 같이 쓰고 있더라고요. 밑에는 인기셀러가 있고 마감 임박 경매 등록 이런 게 있는 걸로 봐서는 앞으로 옥션도 좀 추가가 되는 것 같고요. 자, NFT 만들기라는 부분이 있어갖고 제가 좀 흥미롭게 봤어요. NFT 만들기 부분을 보게 되면은 지갑을 연결을 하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월렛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필을 수정을 하고 NFT를 업로드해라. 그리고 판매 등록을 하면 된다. 근데 여기 나왔죠. 단일 소유인 ERC 721이라든지 ERC 1155. 이거를 선택해가지고 경매라거나 고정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누구나 오픈시킬 수 있는 자신 NFT를 올릴 수 있는 오픈 마켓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뭐 나머지는 제가 크게 들여다볼 만한 게 많이 없긴 했었어요. 뭐 즉시 구매, 탐스, 코로나 웨딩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버거도 누가 올린 거죠? 버거 올리게 되면은 이런 작품이 올라왔고, 자, 어쨌든 간에 자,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궁금해서 조금 더 왔었었는데 일단은 자주 묻는 질문부터 가보도록 하죠. NFT 어떻게 만나나요? 예, 제작 시 mainnet에 따라 제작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져 있죠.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이 부분이었었습니다. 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NFT 어떻게 구매하나요? 보유 중인 토큰으로 가능합니다. 인증된 저자는 NFT 인증제도를 거쳐서 검증받은 이용자를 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아직 인증 신청을 해보지는 않았었고 작품을 한번 올려봤어요. 제가 NFT 하고 있는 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나 들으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올린 거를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 버거에서 빠져나가서 쭉 내려가면 예, 제가 이걸 올렸습니다. 호구 앤 썬더. 제가 그린 캐릭터 중에 좀 가치가 있어갖고 요거는 이제 원래 오픈시에 올리려고 준비 중인 작품이었었는데 궁금하기도 해서 여기다 올려봤어요. 0.1 이더 정도에 올렸죠. 올리면서 이 금액이 얼마지? 수수료가 얼마나 나가는 걸까? 확인을 해보니까 오픈시 같은 경우에는요, 오픈시는 최초 수수료가 나왔거든요. 상점을 만들 때. 그 다음에 수수료가 판매가 되고 나서부터 들어가는데 이 탐앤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릴 때마다 이제 수수료가 나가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변경할 때도 수수료가 나간다는 얘기겠죠. 제가 지불한 수수료는 아까 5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더리움을 빠져나갔고요. 대략적으로 한 9,000원 정도? 그 정도의 돈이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뭐 그때그때마다 달라지니까 좀 10,000원 언더로 빠져나갈 것 같기는 한데 그림 하나를 올릴 때마다 그 정도 금액이 나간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아무나 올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냥 올렸다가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10,000원을 버리는 셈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검증이 거기서 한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더 궁금한 거는 이렇게 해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작품들이 팔렸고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가격이 좀 올라갈 수 있을 건지 이게 좀 더 궁금한데, 아쉽게도 거래 기록이나 뭐 이런 속성 정보까지는 잘 나와 있습니다만 이 다음 스텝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또 여기서 생성한 NFT를 제가 이더리움 체인에 그럼 들어갔을 테니까 오픈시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건 제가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약간은 아쉽다라는 얘기 드리고요. 이제 정비를 한 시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더 큰 의미를 찾기보다도 아, 탐앤탐스에서도 이런 거를 시작을 했구나. 근데 제가 약간 아쉽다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커피 쪽이잖아요. 커피 쪽이고 이 확실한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NFT도 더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거보다 그냥 일반적인 NFT 사이트를 만든 것 같아서 요거는 약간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요, 탐앤탐스만의 NFT가 독자적으로 또 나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멤버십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스타벅스와 탐앤탐스에 대한 이야기를 봤으니 그렇다면 이디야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여기다가 할리스와 같은 회사들도 곧 뛰어들 수 있겠죠. 웹3 생태계가 어떻게 변화를 시킬지 같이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혹시 방송 보시는 분 중에 탐앤탐스의 담당자분들 계시거나 아니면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연락 주세요. 저도 한번 만나 뵙고 싶고, 제가 또 나가는 다른 코너들이 있으니까 그쪽에서도 한번 소개해서 인사 나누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